안녕하세요. 연제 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대표 정경희입니다.
시민들이 직접 방송을 기획해서 만들고 시민들이 직접 운영하는 시민참여 방송국. 우리 동네와 이웃의 이야기를 전하는 연제 공동체 라디오를 소개합니다. 사월의 따스한 봄 기운을 맞으며 부산 연제구 연산동의 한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일반 평범한 사무실과는 다르게 각종 모니터, 기계 장비들, 또 카메라가 가득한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여기는 부산 최초 지상파 공동체 라디오 방송국 연제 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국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뜻을 모아서 하나 한 푼 두 푼 이제 자금을 모아가지고 여기 있는 장비들과 그리고 안테나 그리고 송신시설들을 갖추었고요. 지역의 이야기라면 누구나 초대를 하고 또 직접 라디오 방송을 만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지난 삼월 십사일 개국식을 열고 본격적으로 송출을 시작했는데요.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자정까지 하루 열일곱 시간 동안 방송 중입니다.
청취권역은 저희 연제구를 중심으로 해서 연제구와 인접해 있는 구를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저희가 다 커버하고 있고요. 저희 캐치프레이즈가 당신의 목소리를 담습니다 이거든요. 그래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 있으면 이 공간에 오셔서 사랑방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방답게 찾는 이가 많은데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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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이래 뵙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네, 바쁘실 텐데
<laughs>
누구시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네, 아유, 저희 시간, 아, 감사합니다.
개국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저희 개국식 때
정경희 대표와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이분들은 연제구 청년연합회입니다.
사실 우리 젊은 세대와 어르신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이 라디오를 통해서 젊은 사람과 어르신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뭐 지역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 또 젊은 세대들도 알면은 더 많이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청년회에서 연제구 주민들을 위해 라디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공통적으로 맞는 게 많은 것 같은데요.
네네, 사생대 하시고.
예.
뭐 청년회가 있다는 건 아세요.
맞습니다.
동네에서. 근데 이분들이 뭘 하시는지 몰랐으니까 그분들이 직접적으로 저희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이게 아마 쉽게 얘기하면 그냥 뭐 전구 좀 갈아주세요. 뭐 동네 누구시에서 갈아도 드리고 뭐 그런 역할도 해줄 수 있는.
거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뒤에 뵙겠습니다.
네.
예.
네네.
앞으로 주민들을 위한 생활 밀착형 라디오 프로그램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되는데요. 한편 그 시각 바로 옆방에서는 또 다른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 방송 제작자 교육이 있습니다. 그 교육 받으러 왔어요.
회의가 끝나자마자 종종걸음으로 방을 옮겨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오늘은 당장 선생님들이 녹음하셨던 걸 어떻게 자르고 붙이는지.
초보 라디오 제작자들은 아직 잘 모르고 어려운 게 많습니다.
어, 연제 공동체 라디오는 백 퍼센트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제작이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이제 뭐 음악을 담는 것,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편집하는 프로그램을 다루는 걸 지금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드래그해서 거기를 그냥 delete 딱 하시면 싹! 네. 근데 생각보다 컷 편집이 굉장히 쉬워요.
진지한 표정으로 교육을 듣는 이분들은요.
그냥 자르고 붙이고 지우고 요새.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공동 진행자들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하는 게 디제이 하는 게 로망이었어요. 그래서 마침 기회가 다가와서 아, 이때다 싶어서 한번 참여해 봤습니다.
저는 제일 부담스러웠어요. <gasps> 놀래가지고 이걸 정말 내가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새로운 도전이니까 굉장히 마음을 써졌는데 아, 국장님하고 작가님께서 편안하게 말씀해 주셔서 아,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업하실 때는 항상 컨트롤 Z를 누르시던지 요 실행 주석을
익숙하지 않은 용어와 장비가 아직은 낯설고 어렵지만요. 공동체 라디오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노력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시민 제작자들. 오늘도 라디오를 향한 열정이 뜨겁습니다.
청바지는 앞으로 우리가 살아온 이야기, 또 이렇게 살아온 연륜을 통해서 어, 겪어왔던 뭐 인생담, 뭐 추억거리, 어, 그런 이야기를 재미있게 할 예정입니다.
라디오 스튜디오가 본격적으로 바빠지기 시작하는 오후 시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녹음하러 왔어요.
네, 네. <laughs> 아,
예.
조희정 진행자는 스튜디오에 도착하자마자 오늘 전할 이야기를 글로 옮겨 쓰기 시작하는데요. 제법 프로의 느낌이 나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이웃분들한테 이제 전달하려고 하는데 글재주는 좀 부족하지만 제가 직접 쓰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 제가 직접 대본 쓰고 있습니다.
음. 그래야 진짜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죠.
예.
네, 작고 소소하지만 우리 동네, 우리 이웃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 연제구에서 마을교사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뭐 이웃분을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이웃분을 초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학생들과 있었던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소개하기도 하고요. 아이들도 어, 이거 우리 얘기네 하면서 공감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장 긴장되고 설레는 순간입니다.
녹음 준비됐습니다.
실버만 들어가 봐. 실버만.
네.
드디어 온에어에 불이 들어오고 녹음이 시작됩니다. 감미로운 음악도 깔리는데요.
날 봐야지.
너무 긴장했던 걸까요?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시작하면 날 보고 있다가 큐 주면 바로 해요.
어, 들어가는 이제 타이밍.
다시 심기일전하고요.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긴장된 순간 큐사인과 함께 자연스럽게 오프닝을 시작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조희정의 우리마을 사랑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동네에 우직하게 자리하고 있는 산, 배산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사랑방에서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동네 자랑거리를 소개하면 좋을 것 같다고
누구나 어디서나 듣거나 볼 수는 없는 우리 동네 이야기를 우리 동네 사람들이 해주는 특별한 라디오 방송. 내가 사는 우리 동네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상하게 나만의 있는데요. 누구나 원하는 학습을 즐길 수 있는
꾸며내거나 또 어려운 말이 아닌 우리 지역 사투리로 듣는 친근한 이야기들이라 더욱 매력적입니다.
제가 뭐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교감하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언제든지 제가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런 점이 너무 어, 감동인 것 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저 때가 제일 후련.
아, 녹음하러 오셨나봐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무사히 녹음을 마치고
아,
아, 먼저 하셨네.
나왔습니다.
네네.
잘하셨어요?
네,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파이팅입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카페에서도, 예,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자, 이제 우리도 녹음하러 가입시다.
예, 예, 가십시오, 총장님.
예.
예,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뒤이어 녹음을 준비하는 팀은 연제구에서 노숙인과 노인분들에게 식사봉사를 하는 봉사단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부산 밥퍼 나눔 공동체 윤경태 사무총장입니다. 예, 어르신 무료 급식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하고 있는데 그 주요 자유, 자원봉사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거의 이제 많이 인연이 횟수는 삼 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삼 년째.
예.
하루 열일곱 시간 스물네 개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라디오 스튜디오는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노래 나가는 사이에 어, 우리 오늘 게스트로 출연하신 초대 가수님이 오셨어요. 네.
데뷔 이천십구 년도에 했는데요.
네, 네.
네, 음반 발매하면서.
야, 지금 뭐 장르도 예.
네.
워낙 가수들 숫자도 많고 그렇다고 거기 다 따라줄 수 있는 그런 방송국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런 곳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또 발전을 하면서 가수들과 같이 융합하여 좋은 계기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지역사회의 단단한 구심점이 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열심히 노력 중인데요.
여기 협약서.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상인 공동체하고 연제 공동체 라디오가 함께 지역사회 안에서 역할들을 하기로 어 이제 오늘 협약식에서 이런 어 협약서를 서로 나누게 됐습니다.
비영리 단체로 활동해야 하는 만큼 주민들과 주변 상인들의 공감과 지지를 얻는 일도 중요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상인 회장님도 현재 공동체 라디오의 코너 진행자로 활동 중이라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연제 공동체 라디오 전우석의 커피 여행입니다. 집을 나서는 순간 일상 속의 여행이 시작됩니다. 우리 일상에서 골목이라는 존재는 늘 새로운 합니다.
연제구 주민 모두가 공동체 라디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골목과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뿐만 아니라 정말 커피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근처 동네 한 카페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커피를 볶을 때나 또 볶은 커피를 원두 봉투에 담고 커피 봉투를 열 때나 또 아로마백을 통해서 스며 나오는
연제구에 오면 언제 어디서든 공동체 라디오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유, 아유, 사장님 목소리다.
향기가 중요하죠. 이 생두는 커피 산지에서 생산되는 커피 생두를 제가 커피 나왔습니다.
아유, 커피도 맛있겠는데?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 멋지네요.
단계, 삼 단계, 오 단계, 그리고 더
네.
어, 이 커피의 맛은 어떨까요?
나누어서 여덟 가지 단계, 팔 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맛있다.
그래서 가 향의 맛, 전 세계인들이 즐기게 되어 있습니다.
향이 은은하게 좋네.
천팔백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오늘 여기 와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 사장님 목소리가 어, 라디오를 통해서 흘러나오니까 참 새롭고, 그동안에는 어, 우리 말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소식지가 없었는데 어, 그게 생겼다니까 정말 기쁘고, 주변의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서 우리 마을을 좀 많이 알릴 수 있었으면 참 아, 좋겠어요.
우리가 흔히들 보면 말을 지켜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 제가 말하는 걸 듣고 나니까 좀 더 사람들한테 뭔가, 어, 희망이 되고 또 이렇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는 습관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날 오후 연제 공동체 라디오 정경희 대표가 동네의 한 주택가의 화실을 방문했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gasps> 우와.
아유, 정말로, 어, 오신다. 반갑습니다.
네, 어, 진짜 작품, 이거 지금 새로 하시는 작품이세요?
아, 아, 이, 지금, 예.
그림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지역 작가를 발굴하는 것도 연제 공동체 라디오가 하는 역할 중 하나입니다.
음, 취재도 하고 또 기획도 이렇게 하고요.
네. 예. 진행도 하고.
음.
우리 연제구에서도 어, 정말 그 훌륭한 작품들을 많이 하신 예술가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와우.
그런 분들을 저희가 찾아가서 같이 인터뷰도 하고 또 이렇게 전시도 할 수 있도록 연결시켜드리는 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생님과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활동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이면 앞으로 우리 동네 연제구를 활성화하는 데에도 큰 보탬이 되겠죠.
그림 그리는 자체가 바로 저희 삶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어, 학교 교편 생활도 좀 했습니다. 중등학교 교직 생활 좀 한 십 년간.
연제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어, 청취자 여러분, 어, 십칠 년 만에 공동체 라디오 방송국이 부산 최초로 연제구에 생겼습니다. 뭐 노인이든 어린이든 장애인이든 소외된 분들까지도 함께 방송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지역사회에 협력하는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만드는 부산 최초의 연제 공동체 라디오 방송국. 앞으로도 오래오래 우리 동네 또 우리 이웃의 다정하고 재미난 이야기들을 들려주길 바라봅니다. 연제 공동체 라디오 이야기 만나봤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어, 저희가 사실 이게 정식 개국하기 전에 이미 이게 라디오를 했던 걸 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너무나 사실 반갑고 또 언론 뉴스로도 이 기사가 났단 말이에요.
오, 네. 음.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 우리 지역 주민들이 삼삼오오 다 이렇게 모이고 또 힘을 합쳐서 만들어낸 성과물이니까 이제 시작이잖아요. 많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
네, 아, 그리고 저도 그러니까 라디오 하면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제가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던 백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라디오 디제이의 꿈을 갖고 있었거든요.
음, 음. 예. 와, 어, 라디오, 라디오. 야, 그래요?
그 특유의 따스함이 있잖아요.
어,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해보고 싶었는데 우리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또 그 마음에 공감이 가더라고요.
음, 그쵸.
그리고 아무래도 방송에서 다루는 지역의 이야기는 전체 방송 중에 정말 일부의 내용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렇게 공동체 라디오는 그런 면에서 조금 벗어나서 지역의 이야기만 백 퍼센트 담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또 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럼요. 네네.
네, 그게 또 일반 라디오와의 차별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도 더욱더 지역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주파수가 안 나오는 지역에서도요, 동영상 플랫폼 앱을 다운을 받으시고 채널을 추가하시면 전 세계 어디서나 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연제 공동체 라디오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우리 저 이혜원 아나운서가 라디오도 잘합니다. 일일 엠씨로 한번 이게 초대를 해주시면은, 그쵸? 맞아.
달려가죠.
아, 그렇죠. 가서 하셔야죠.
<laughs>
자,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또 즐거움을 주는 기적의 라디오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